사도행전 27장 22절 한 절입니다. 사도행전 27장 22절 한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다시 한번 우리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아멘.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는 말씀으로 우리 안영준 강도사님 나오시겠습니다. 은혜 많이 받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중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직도 코로나로 인하여 사회 전체가 마치 겨울처럼 얼어붙어 있습니다. 교회를 나오지를 않으니 예배도 더 소홀히 할 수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이럴수록 알곡과 쭉정이가 나뉜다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주변에 연약한 자들, 예배를 잘 안 드릴 것 같은 분들을 격려하고 또한 인터넷을 통하여 예배를 드릴 수 없는 분들을 도우셔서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으로 바울 사도가 로마로 가던 중에 있던 일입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배가 난파될 정도로 그렇게 폭풍이 닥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서 바울이 그 전에 그들을 권면했는데도 이쪽으로 가면 위험하다고 알려줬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바울의 말을 듣지 않았고, 그리고 막상 폭풍이 직접 닥쳐오니 배의 선장도 아무 소용이 없었고 군대 지휘관인 백부장도 어쩔 줄을 모르고 당황하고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혼자 당황하지 않은 사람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 사도가 방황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 사도행전 27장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속한 바 곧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이제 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첫 번째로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른 사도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바울 사도는 하나님에 대한 지극한 열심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전심으로 자신에게 향하는 바울 사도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당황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이 실현되는 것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폭풍이 있었을지를 알 수 없고 출항을 하듯이 우리의 인생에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닥쳐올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거센 폭풍과 같은 상황, 모든 짐을 다 버려야 될 정도로 그런 위급한 상황이 닥쳐올 때 우리가 얼어버립니다. 우리가 고난과 역경에 침몰되어 버립니다. 그러나 민수기 12장 8절 말씀에 보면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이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에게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나의 온 집에 충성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겠거늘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민수기 말씀에 보면 꿈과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또는 대면하여 직접 말씀으로 알려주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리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그 마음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우리에게 드러내십니다. 요새 정부가 2.5단계를 실시하여서 우리가 새벽 기도조차 나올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교회가 폐쇄된 상태입니다. 그러니 그동안 우리가 해왔던 새벽 기도나 수요, 금요 예배가 얼마나 감사한 것이었는지, 얼마나 좋은 것이었는지 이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시금 알게 되었습니다. 이 나라가 예배를 마음껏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이 다시 오기를 원합니다. 지금의 답답함이 이 시간을 간절히 사모하는 그런 기다림의 시간이 되어서 다음 우리가 다시 예배를 시작했을 때 더욱더 많은 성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원이 아빠가 얘기를 해주셔서 우리가 온라인으로도 새벽 기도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서 열심히 기도하고 그리고 또한 오늘 새벽 기도 말씀과 같이 위대한 친구인 하나님을 민망하게 할 정도로 주실 것을 믿고 야곱처럼 떼를 쓰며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성취하심을 기다리십시오. 요새 우리 사역자들이 새벽 기도를 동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리다 보니까 영상 편집 실력이 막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역자들이 강제적으로 현대화를 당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강제로 그렇게 만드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중국과 같이 툭하면 고난과 박해를 하는 곳에서도 해외에서조차 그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려면 전할 수 있는 환경으로 바꿔졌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4절 말씀에 보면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전 세계를 통치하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운행하십니다. 이번 사태를 겪으며 우리가 많이 기도하였는데 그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이 사태를 통하여서 이루시고자 하는 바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중국이 모든 선교사를 쫓아낸 이후로 이런 사태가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이 사태 가운데 신천지와 하나님에게 별 관심이 없으며 기독교를 마치 권력으로 하는 자들이 우리 가운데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 사태를 통하여 우리가 근데 같이 힘듭니다. 하나님의 주 타겟이 되는 자들 때문에 옆에 있는 같은 나라에 사는 자들까지 우리가 다 물살에 휘말리듯이 우리도 영향을 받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인내하기 원합니다. 전도서 11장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그러나 전도서 말씀과 같이 만사를 이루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성취되기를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주변 사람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아멘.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가 직접 기도하고 그리고 또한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많은 것을 얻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자신이 기도를 할 때 물론 들어주시기도 하지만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를 그를 위하여서 들어주실 때도 있습니다. 저는 군대를 777 부대라는 부대를 나왔습니다. 그 부대는 이제 국방부 소속의 부대였습니다. 좀 이제 단계가 높은 부대였어요. 육해공군이 다 모이는 부대였고, 저는 이제 처음에 공군으로 갔는데 공군에서 이제 좋은 데 가고 싶은 사람 손 들어와. 그래갖고 당연히 손을 들었죠. 그랬더니 이제 어학병이라고, 예, 중문과니까 어학병인 사람들 모아서 이제 어디 보낸다 이러면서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난생 처음 모르스 부호라는 걸 배웠습니다. 예, 모르스 부호 아시나요? 예, 모르스 부호라는 게 이제 그 배 같은 데서 주로 쓰잖아요. 예, 배 같은 데서 구조신호 보낼 때 SOS 이런 거 보낼 때 쓰잖아요. 그래서 모르스 부호는 점이 있습니다. 점. 점과 그 다음에 이 짝대기 밑에 하나 거지는 거, 예, 그게 있어요. 그래서 점은 단이라고 읽어요. 그리고 이 짝대기는 쯔라고 읽어요. 읽는 방법은 전 세계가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어쨌든 그 말을 가지고서 알파벳을 구성하는 거예요. 아니면 가나다라를 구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 나라마다 그게 다 다르겠죠? 예, 그 어떤 그거를 읽는 게. 그래서 이제 저는 그쪽에 가서 하는 일이 뭐였냐면, 북한이 있잖아요. 우리 아직 전쟁 중이잖아요. 그래서 그 북한에서 이제 기계로 모르스 부호를 때립니다. 이렇게 막 때리면 기계로 동시에 해석하는 기계가 있어요. 미군한테. 그래서 기계로 할 때는 되게 쉬워요. 예. 근데 이걸 기계로 하니까 다 해독당하는 걸 아니까 기계로 안 하고 사람 입으로 얘기를 합니다. 단, 쯔, 따라라 쯔쯔쯔 막 이러면서 <laughs> 방언하듯이 <laughs> 한참 듣다 보면 방언 같아요. 예, 그래갖고 이제 이거를 이제 뭐 이쪽 원산에서 탱크가 뭐 어디 평양까지 갔다 이런 거를 이제 북한 사람들이 말을 하는 거예요. 뭐 도로로 쯔쯔 어쩌고 저쩌고 이제 얘기를 하면 그거를 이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갔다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문제를 내요. 거기에서 이제 훈련을 받았는데 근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이게. <laughs> 그래갖고 맨날 푸샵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넌 부대 가면 죽었다고 <laughs> 막 협박을 막 엄청 받았는데 다행히 하나님께서 제가 간 부대에서는 그게 제가 가기 1년 전에 없어진 거예요, 그게. 네, 그래갖고 이제 정보만 이렇게 보고서를 만들어서 군단장한테 이렇게 보내드리면 되는 거였어요. 예, 되게 사병인데 하는 일이 되게 막 장교급이죠. 장교 취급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거를 하는데 이제 긴급한 전문들이 계속 이제 오기도 하는데 보통은 별로 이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들이 많거든요. 뭐 어디서 훈련을 했다, 어디서 뭐 비행기가 날아다녔다, 아니면 뭐 이제 북한에서 이제 뭐 김일성이 뭐라고 했다, 뭐 이런 거, 예, 그런 얘기들이 이제 막 써 있어요, 거기. 그래서 보통은 이제 막 원래 그게 하나가 자동으로 이렇게 프린터에서 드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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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제 도트 프린터가 거기에서 이제 자동으로 이제 문서가 나와요. 그럼 문서가 나오면 하나 나올 때마다 원래 확인을 해야 되는 게 이제 기본 원칙인데 중요한 게 이제 사실 거의 없다 보니까 한 시간에 한 번씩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렇게 하다가 좀 전에 문서를 뜯어왔어요. 1시간치 분량을. 그랬는데 자리에 딱 앉았는데 뭔가 쎄한 느낌이 너무 막 나는 거예요. 뭐지? 이상하다? 이러면서 다시 가서 그 지금 방금 나온 그걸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상하다 그러면서 이제 그걸 딱 뜯어보니까 그 대박이 터졌습니다. 북한군하고 우리나라가 교전을 했다라는 거는 긴급한 전문이잖아요. 그래갖고 그거를 뜯자마자 이제 저희 부대장님한테 가서 빨리 보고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사건을 통해서 난리가 났어요. 여태까지 이제 막 1시간 만에 한 번씩 뜯는다고 그랬잖아요. <laughs> 그런 식으로 했던 부대는 이제 막 다 영창 가고 난리가 난 거예요. <laughs> 부대 그거를 소홀히 했다고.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청년부 회장을 지겹게 하다가 억지로 억지로 하다가 이제 군대를 간 거여서 이제 아, 나는 별로 하나님하고 상관없어 막 이런 <laughs> 시기였는데, 그런데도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위해서 너무나 열심히 기도를 하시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저는 기도를 안 했지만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 위기를 벗어나게 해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자들이 있다면, 그리고 또한 그들이 믿음을 떠났다면 그들을 위해서 열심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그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재능을 마음껏 쓰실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2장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제가 회사를 다니고 있다고 얘기를 해드렸죠. 제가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가끔 좀 답답한 상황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내 달란트는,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달란트는 언어와 대화와 어떤 인터넷 검색 같은 그런 능력인데, 이상하게 회사에서는 저한테 정부의 돈을 이렇게 따내는 그런 일을 자꾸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되게 꼼꼼하지가 않은 성격인데 자꾸 꼼꼼한 일을 시켜갖고 여기서 뭐 자간이 틀렸다는 둥, 뭐 띄어쓰기가 안 돼 있다는 둥, 뭐 이러면서 <laughs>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말씀, 그 얘기 혹시 아시나요? 소대장은 실망했다. 뭐 그 얘기 아시나요? 네, 군대에 가보면 갈굴라고 그럴 때 소대장은 실망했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를 나는 실망했다라고 안 하고 3인칭으로 표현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예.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 대표가 저한테 이제 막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참 답답했었습니다. 하여튼 잘 되긴 됐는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답답한 상황들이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모든 것에 뛰어나고 싶은 그런 상황이 있을 겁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설득과 판매와 개발과 여러 부분에서 뛰어나고 싶은데 그 직장을 다닌다면 직장에서 요구하는 그 모든 부분에 뛰어나고 싶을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능은 전부 다 주시지를 않았습니다. 한 사람이 모든 재능을 다 갖고 있지를 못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많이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완전히 다 잘해서 답답함을 없애고 싶은데 그렇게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더라도 그 상황을 지혜롭게 잘 넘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앞으로 아름다운 일들을 맡기실 것입니다. 그때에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대로 그대로 감별되어서 그 달란트대로 쓰임을 받을 것입니다. 관찰을 잘하는 사람은 관찰을 잘하는 그 능력대로, 그리고 여러 일에 관여해서 다 신경 써도 멀쩡한 사람은 여러 일에 관여하는 일에, 그리고 해외의 것을 잘 들여오고 그리고 보내는 그런 사람에게는 그런 일을, 그리고 또한 굵직굵직한 일들을 맡아서 잘 하는 사람은 또한 그런 일들을 맡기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날을 다가오기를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을 자꾸 귀찮게 하십시오. 우리 아이들이 있잖아요. 아이들한테 어디 놀이공원 간다 만약에 이러면 언제 가요? 언제 가요? 막 이러면서 계속 와서 묻잖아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이의 심정으로 하나님께 자꾸 묻고 하나님께 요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그날에 있을 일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꿈과 환상과 비전과 환경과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여러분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복받은 세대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에게, 식구들에게 말해봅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하나님이 준비하십니다. 제가 요새 상당히 힘들고 있습니다. 대중설교를 할 기회가 거의 없었는데 감사하게도 설교할 기회가 생겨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설교할 분량이 8월 달이 되니까 다 떨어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8월 달부터 기존에 없던 설교를 만들어서 하려니까 와, 설교를 준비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들고 8월 달에는 그나마 토요일까지는 그 설교 원고를 끝낼 수 있었는데 이상하게 9월이 되니까 토요일 날은 2페이지 정도밖에 설교 원고가 준비가 안 되고 주일날 오전에 일찍 와서야 이제 마지막이 다 완성되는 거예요. 한 4페이지, 총 6페이지 정도. 그래서 제가 요새 뱁새가 황새가 되느라고 <laughs> 아주 힘들고 있습니다. 제가 다음 주에 목사고시를 보는데 기분이 참 싱숭생숭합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전에는 설교 시간이 되기 전까지 설교 원고를 준비하느라고 진땀이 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긴장을 하면서 원고를 만들어내느라고 힘썼는데 요새는 하나님이 그렇게 빨리 안 주시는데도 제 마음이 그렇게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아, 또 이러시네. 그냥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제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성도들에게 좋은 설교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하나님은 더 우리 성도들에게 좋은 설교를 듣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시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을 기다린다 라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제 마음이 별로 급하지가 않고 별로 당황스럽지가 않고 근심 걱정이 덜 됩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는 근심 걱정이 저도 되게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건강이 좀 나빠졌나 봐요. <laughs> 그런데 하나님의 어떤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어떤 그런 계획하심이 삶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 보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흔들바위 정도, 흔들바위 정도의 믿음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말씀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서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아멘. 하나님이 이 말씀과 같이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를 아시며 또한 우리를 어떠한 일에 쓰실지를 하나님께서 이미 예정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답답하고 힘들고 여러분을 긴장시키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하여 더 힘쓰고 있다라는 사실을 아시고 담대하십시오. 더 급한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자녀가 시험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녀가 달리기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그 옆에서 얼마나 쳐다보면서 아우 잘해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얼마나 옆에서 안달복달을 하실 것입니까? 여러분 다 그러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심정으로 여러분을 지켜보시며 여러분을 도우십니다. 우리는 능력이 부족해서 그런 자녀를 볼 때 도울 방법이 제한되어 있지만 하나님은 무소불위, 불가능이 없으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 가운데 답답하고 힘든 일이 닥쳐와도 낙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들을 도우십니다. 여섯 번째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저는 자랑은 아니지만 연단을 그래도 좀 많이 받은 편이어서 제가 살아가는 동안 그 삶의 소망을 좋은 계획을 세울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하도 그러니까. 그래서 포기를 하고 살았습니다. 포기를 하고 아무 소망도 가지지 않고 그냥 살으니까 그냥 사라지더라고요. 어떤 잘 된다는 사인을 예전에 은혜 받았을 때 그런 때는 주셨는데 내 삶 가운데서 아무리 기도를 해도 내 삶에서 당장 어떠한 좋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지쳐가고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그 사인을 믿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사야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반드시 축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반드시 좋은 일에 쓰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낙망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 말씀을 믿으시고 다 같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꿈과 환상과 비전과 환경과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시는 그 사인을 무시하지 마시고 경홀히 여기지 마시고 그렇게 살아가시기 원합니다. 요새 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비전을, 그 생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정말로 믿어지지 않게 쓰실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나라 변화의 중심에 있을 것입니다. 전 세계가 우리를 부러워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환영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또한 더욱더 기도와 찬양과 말씀에 힘쓰십시오. 하나님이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너희를 권하노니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좋게 된다, 잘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여러 가지 낙망할 만한 것들을 찾아서 그것을 보고 낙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사 우리로 하여금 늘 하나님의 좋은 계획을 기억하며 그 계획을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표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문설주에, 우리의 자주 보는 곳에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좋은 일을 이루실 것을 우리가 늘 선포하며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리는 봉헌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50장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드려진 헌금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사 은혜의 말씀으로 힘과 용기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어느 때보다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최선을 다한 정성으로 올려드리는 헌금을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